응? 뭐지, 저 사람? 저기, 괜찮으세요?
도와줘. 우와! 손님, 여기서 이렇게 소리 지르시면 안 됩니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이상한 사람이. 어?
포비 왜 저래? 아, 어젯밤에 무서운 꿈을 꿨대.
무슨 꿈인데?
꿈에서 아주 흉측하게 생긴 귀신을 봤어.
어떻게 생겼는데, 그럼?
얼굴이 온통 상처투성이인 귀신이었어.
도와줘.
뭐? 어디서 봤는데?
여기, 지하철에서.
여기서? 에이, 뭐야. 장난치지 마, 포비.
아니야, 진짜라고. 정말 지하철을 타고 있는 것처럼 생생했단 말이야.
어, 우리 이거 타야 돼.
어,
어, 조금 으스스하다. 우리밖에 없나 보다, 크랑.
그러게. 뭔가 평소보다 어두운 것 같기도 하고.
우리끼리만 타면 좋지 뭐.
우와!
뭐야?
깜짝이야.
정전이었나?
지하철이 정전도 되냐, 크랑?
어, 루피가 사라졌어.
뭐?
말도 안 돼. 어떻게 이 짧은 시간 안에 사라질 수가 있어? 그건 불가능하다고. 어? 내 공. 뭐야? 공이 사라졌어?
진짜 사라졌네. 어떻게 된 거지?
설마 귀신이 데려간 건 아니겠지?
아! 큰 소리를 내면 사라지는 것 같다, 크롱. 그런가?
그럼 지금부터 조용히 있어 볼까?
알았다, 크롱. 에치!
우와!
이번엔 패티가 없어졌어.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큰 소리를 내면 사라지는 게 아닌가 보다, 크롱. 정말 귀신이라도 있는 거 아니냐, 크롱?
그런 게 어딨어. 이거 그냥 지하철일 뿐이라고. 루피, 패티, 장난 그만해. 하나도 안 무섭거든? 우와!
에디! 에디도 사라졌어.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못 봤다, 크롱.
아무래도 내 꿈하고 관련 있는 것 같아.
꿈에 나왔다는 그 귀신? 그 귀신한테 뭘 했는데, 크롱?
그 귀신이 분명히 도와달라고 했어.
그래서 도와줬어, 크롱?
아니, 너무 놀라서 소리를 크게 질러버렸어.
뭐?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그게...
또 정전이잖아. 무섭다, 크롱.
어?
크롱까지 사라졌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간 우리도 당하게 될 거라고. 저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자.
뽀로로, 안 돼. 어? 뽀로로가 사라졌어. 어?
도와줘. 우와! 이번 열차는 지옥행 열차입니다. 도와줘.